평화위원회가 첫 회의를 열었습니다. 그런데 그 첫 회의에서 나온 건 평화가 아니었어요. 그리고 하나만 미리 던져놓겠습니다. 오펙이 여유분을 580만 배럴이나 갖고 있다고 하죠. 이란이 빠져도 사우디가 메꿔주니까 괜찮다고. 정말 그럴까요? 2월 19일 워싱턴, 트럼프의 Board of Peace에 50개국이 앉았습니다. 같은 연설에서 세 가지가 동시에 나왔어요. 가자 재건의 170억 달러 약정, 이란의 10일 최후 통첩, 그리고 3만 2천 명 규모의 다국적군. 이 세 가지가 왜 한 묶음이냐? 재건에 돈을 대는 나라가 군대도 보내고 그 군대가 지키는 땅의 규칙을 트럼프가 정하는 구조이기 때문입니다. 10억 달러를 내면 이 위원회에 영구적인 자리를 줘요. 유엔을 감독하겠다고 선언하고 팔레스타인 대표 없이 가자의 통제 구조를 짜고 있습니다. 평화보다 저렴한 것은 없다. 트럼프의 이 말은 역설적으로 정확해요. 다만 저렴함의 수혜자는 미국이고 청구서를 받는 건 참여국입니다. 카자흐스탄 대통령이 트럼프 평화상을 만들자고 제안했는데 평화위원회에서 평화상까지, 이쯤 되면 프랜차이즈입니다. 그런데 시장이 이걸 또 트럼프 쇼로 처리하고 있어요. 시장의 공포지수 VIX가 20인데 패닉일 때 30, 40까지 뛰는 지표거든요. 지금은 거의 평온한 겁니다. 이번엔 뭐가 다른지 봐야 합니다. 첫째, 말이 아니라 배치가 따라왔습니다. 2019년에는 공격 10분 전에 취소했어요. 이번엔 항모 두 척에 전투기 100대 이상. 월스트리트 저널이 2003년 이라크전 이후 최대 공군력이라고 평가했습니다. 포드 항모 전단이 20일경 타격 사정권에 진입하고 CBS와 CNN 모두 군 수뇌부가 토요일부터 타격 가능하다고 보고했다고 확인했어요. 둘째, 작전 성격이 바뀌었어요. 지난 6월 미드나잇 해머 작전은 이란 핵시설을 30분 만에 치고 끝났습니다. 이번에 로이터가 확인한 준비는 몇 주에 걸친 지속 작전이에요. 핵시설뿐 아니라 혁명 수비대 기지까지 포함하고 이란이 보복하면 재보복하는 사이클까지 계획에 넣고 있습니다. 셋째, 호르무즈 해협에서 이미 충돌이 시작됐어요. 호르무즈는 전 세계 바다로 나가는 원유의 31%가 통과하는 좁은 길목입니다. 2월에만 유조선 나포 3건, 드론 격추, 실사격 훈련으로 항로 부분 봉쇄까지 발생했어요. 유조선이 보통 13노트로 다니는데 지금 17노트로 질주하고 있습니다. 배가 위험을 느끼면 속도를 올려 빠져나가려 하거든요. 봉쇄 전에 마찰만으로도 비용이 발생하는 단계에 들어갔습니다. 여기까지가 표면입니다. 평화위원회 첫날에 전쟁 준비가 나왔고 항모가 따라왔고 호르무즈에서 마찰이 시작됐어요. 이게 유가에 찍혔습니다. 브렌트 71달러 64센트, 6개월 고점, 올해만 17% 올랐어요. 시장은 이걸 이란 프리미엄이라고 부릅니다. 13달러 올랐으니 13달러가 전부 이란 때문이라고 말이죠. 그런데 이 13달러를 분해하면 아무도 안 보고 있는 곳이 보입니다. 미국 에너지정보청 EIA의 올해 평균 전망이 58달러예요. 현재 71달러와의 차이 13달러를 교차 검증하면 순수하게 이란 때문인 프리미엄은 4달러에서 7달러 뿐입니다. 나머지 6달러에서 9달러는 다른 데서 왔어요. 인도입니다. 인도는 세계 3위 원유 수입국인데 2022년부터 러시아산을 싸게 대량으로 사왔어요. 그런데 1월에 러시아산 수입이 전월 대비 23.5% 급감했습니다. 비중이 21.2%로 2022년 10월 이후 최저예요. 인도 정부는 공식 부인하고 있지만 돈은 입보다 정직합니다.
왜 이게 유가에 중요하냐? 인도가 러시아산을 줄인 만큼 다른 데서 채워야 하거든요. 이 이탈분 월 약 30만 배럴이 전부 이라크, 사우디, UAE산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 세 나라의 원유는 예외 없이 호르무즈를 통과해요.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가위를 생각해 보세요. 한쪽 날은 이란 위기가 호르무즈의 공급을 위협하고 다른 쪽 날은 인도의 러시아 이탈이 호르무즈의 수요를 밀어넣고 있어요. 같은 좁은 통로를 양쪽에서 동시에 조이는 겁니다. 만약 이 가위가 닫히면 유가 프리미엄은 시장 예상보다 커질 수 있어요. 반대로 이란 딜이 성사돼도 사라지는 건 4달러에서 7달러 뿐입니다. 인도의 전환은 이란과 무관하게 계속돼요. 이란 딜 되면 유가 폭락은 이 구조를 모르고 하는 말입니다. 자, 처음에 던진 질문으로 돌아갑니다. 오펙 여유분 580만 배럴이면 괜찮은 거 아니냐? 자, 소방차가 10대 있습니다. 그런데 10대 전부 좁은 골목 뒤에 주차돼 있으면 불을 못 꺼요. 이 잉여의 80% 이상이 사우디, UAE, 쿠웨이트에 있고 전부 호르무즈를 통과해야 세계 시장에 나갑니다. 우회 파이프라인은 합산 350만 배럴, 전체 1300만의 27%만 커버해요. 여유분이 있어도 길이 막히면 꺼내 쓸 수 없습니다. 이게 에너지 값으로 끝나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만약 유가가 80달러를 넘으면 미국 물가가 다시 올라가요. 그러면 미국 중앙은행이 금리를 못 내리고 금리를 안 내리면 달러가 강해지고 달러가 강해지면 한국처럼 원유를 수입하는 나라는 더 비싸게 사야 합니다. 호르무즈가 양쪽에서 조여지고 있어요. 시장은 이걸 이란 이벤트로 분류합니다. 이벤트니까 딜이 되면 끝난다고 하면서요. 그런데 딜이 돼도 사라지지 않는 것들이 있어요. 그리고 그것들이 지금 이란 공포 때문에 할인된 가격으로 팔리고 있습니다. 이란과 무관한 구조적 가치가 세 군데 있어요. 금을 캐는 회사, 기름을 나르는 회사, 그리고 반도체를 만드는 나라입니다. 첫 번째, 금광주. 금이 1800달러에서 5000달러로 3배 올랐어요. 중앙은행들이 연간 850톤씩 사들이고 있습니다. 그러면 금 캐는 회사도 비쌀 거라고 생각하잖아요. 베릭골드라는 세계 2위 금강 회사의 채굴 비용이 온스당 1581달러예요. 금은 3배 올랐는데 광산 자동화와 재생에너지 덕에 비용은 거의 안 올랐습니다. 매출은 3배 올랐는데 원가는 그대로인 가게가 된 거예요. 2011년에 금이 급등했을 때는 채굴 비용도 같이 뛰어서 결국 마진이 무너졌는데 이번엔 구조가 다릅니다. 그 결과가 숫자에 찍혔어요. 4분기 현금 수익 16억 2천만 달러, 수익률 18%, S&P 500 평균 4%에 4.5배입니다. 배당도 140% 올렸는데 주가 수익 비율은 12.5배밖에 안 돼요. 이 가격이 맞으려면 금이 3,500달러 밑으로 지속 하락해야 하는데 중앙은행 매수 중단과 글로벌 리스크 소멸이 동시에 와야 가능합니다. 현실은 정반대를 가리키고 있어요. 그리고 이 수익 구조는 이란 딜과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두 번째, 파이프라인 회사. 시장은 에너지를 유가로 한 묶음 분류해요. 유가가 내리면 에너지 전부 팝니다. 그런데 원유와 가스를 산지에서 항구까지 실어 나르는 파이프라인 사업은 기름값이 55달러든 75달러든 배럴당 수수료가 같거든요. 중요한 건 가격이 아니라 얼마나 많이 지나가느냐입니다. 에너지 트랜스퍼가 2025년 영업이익 160억 달러 레코드를 찍고 2026년 가이던스를 174억에서 178억 달러로 올렸어요. 물량이 느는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인도가 러시아산을 줄이면서 미국산 수출이 늘고 AI 데이터 센터가 천연가스 정력을 폭증시키고 있어요. 오라클, 엔터지와 장기 공급 계약이 이미 체결돼 있습니다. 이란이 해결돼도 이 두 수요는 사라지지 않아요. 유가를 맞추는 게 아니라 톨게이트를 소유하는 겁니다. 시장은 유가 약세는 에너지 약세라는 프레임에 갇혀서 이 물량 성장을 통째로 무시하고 있어요. 세 번째, 한국입니다. 시장은 이란 뉴스가 나올 때마다 한국을 에너지 피해국으로 놓고 코스피를 팝니다. 2022년에는 맞았어요. 반도체가 불황이고 유가가 치솟고 진짜 취약했습니다. 그런데 올해는 경상수지 전망 1,300억 달러, 사상 최대 흑자이고 유가 10달러 올라도 흑자가 유지됩니다. KDI가 메모리 반도체 성장률을 39.4%로 올렸어요. 2022년 프레임을 2026년에 씌우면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가 실적 대비 저평가되는 순간이 옵니다. 그 순간이 매수 윈도우예요. 진짜 시장이 안 반영한 리스크는 에너지가 아닙니다. Board of Peace 참여의 정치적 비용이에요. 트럼프가 한국을 직접 호명한 순간부터 참여하면 현금 부담, 불참하면 외교적 불이익이라는 딜레마가 생겼습니다. 동시에 다국적군 장비 수출과 재건 사업은 한국 방산과 건설사의 기회이기도 해요. 이 기회들을 실전에 적용하는 방법, 시나리오별 유가 범위, 프리미엄 분해표, 센서 5개를 고정 댓글에 정리해뒀습니다. 태풍이 올 때에 우산을 사러 달려가는 사람이 있고 태풍 할인가에 건물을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시장은 지금 이란이라는 태풍에 금 ETF와 유가 콜옵션을 사고 있어요. 그런데 금광주의 캐시 플로우도 파이프라인의 물량도 한국 반도체의 성장률도 태풍이 지나간 뒤에도 매일 임대료를 냅니다. 앞으로 이런 뉴스가 나올 때마다 하나만 같이 확인하세요. 인도의 원유 수입 데이터입니다. 이란은 촉매일 뿐이에요. 진짜 판은 인도에서 바뀌고 있습니다. 이란이 해결되면 이벤트 프리미엄은 사라집니다. 그러나 구조적 가치는 남아요. 남는 가치를 이벤트 디스카운트로 사는 것, 이것이 전략의 본질입니다.